안녕하세요. 산골아낙입니다. 지금 시간이 오후 여섯 시 반이 조금 넘었거든요. 근데 저희 마을은 벌써 이렇게 해가 다 넘어갔습니다. 저쪽으로. 어, 여기 산이 높다 보니까 뭐 여섯 시 좀 넘으면은 해가 거의 다 넘어갑니다. 아, 저도 이제 뭐 하우스 농장 일이 거의 마무리가 되다 보니까 조금 시간 여유가 많아졌습니다. 어, 앞으로는 제가 <laughs> 영상을 좀 더 자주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그래서 오늘은 여기 이제 미니 하우스 애들 한번 보여드리려 하거든요. 음, 여기 보시면은 굉장히 큰 항아리입니다, 이게. 아, 이 항아리는 제가 사십 년 지기 친구 그 친정 마을에 버려진 항아리가 많다 그래서 이제 트럭을 몰고 가서 싣고 오는데 얼마나 무겁든지 친구랑 둘이 싣는데도 굉장히 고생을 했거든요. <laughs> 무거워가지고. 어, 중간에 반을 커팅해가 여기 아랫부분이거든요. 음, 아무튼 요렇게 여기에 이제 할로윈이 식재되어 있고 또 요쪽에는 카놀라입니다. 카놀라, 아, 올 봄에 세 포트 구매해 가지고 식재했는데 하나는 또 일찍 물러버리고 이렇게 남아있고 초록둥이가 다 됐죠. 이제 여름이니까 카놀라. 아, 여기 할로윈도 자구를 많이 내어줬는데 제가 이제 자구를 떼가지고, 어, 번식한다고 다른 데 또 식재해두고 여기도 지금 보니까 이렇게 하엽진 애들도 많네요. 새로 또 자구도 내주고, 어, 영상 담고 나면 여기도 또, 어, 손질을 조금 더, 어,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하엽 떼줄 때가 또 많고 그렇습니다. 어, 요 항아리는 예전에 뭐 요렇게 위에 제가 기와장을 자주 올려놓았던 항아리입니다. 새들이 와서 지금도 요 약간 흔적이 남아있네요. 흔적을 남긴다고 제가 항상 말씀드렸는데, 음, 여기는 레드데빌인데 지금 여름이다 보니까 이렇게 초록둥이가 되었습니다. 아, 저기 뒤쪽에 보시면 저렇게 통풍되도록 구멍을 저렇게 크게 뚫어줬습니다. 저 바람 구멍, 말이 또 <laughs> 잘 안 돼. 바람 구멍이 있고 없고 차이가 굉장히 큰 것 같더라고요. 어, 요렇게 이제 뒤에 구멍 뚫어줄 애들이 몇 군데 있는데 이제 조금 날씨가, 아, 시원해져야 또 그것도 해줄 수 있겠죠. 요 항아리는, 어, 제가 커팅을 요렇게 한 항아리입니다. 아, 그리고 이쪽에는, 아, 여기는 제가 저기 미니하우스 안에 들어가서 또 영상을 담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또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아, 요렇게, 어, 미니하우스 안으로 들어왔습니다. 아, 요렇게 안에서 또 영상을 담아야지 요렇게 가까이 얘들 자세하게 보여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 가지고, 아, 이렇게 이제 저 큰 항아리는 보여드렸고, 그죠? 진짜 굉장히 크죠? 큽니다. 아, 여기 보시면 이제 장미기린초랑 얘들은 아이핀이거든요. 아, 여기 지금 뭐 피핀이랑 거미줄, 여기 또 캥거루도 보이네요. 이렇게 여기도 뭐 자구들을 제가 얹어 두었던지 그런 것 같습니다. 음, 여기는 이제 장미기린초가 이렇게 있어 가지고 물을 제가 저녁에 자주 챙겨줘도 어, 얘들 뭐 약간 하엽은 있지만 그런대로 괜찮죠. 어, 이렇게 기린초들은 또 어, 물을 조금 더 자주 챙겨줘야 되니까 뭐 같이 이렇게 식재가 되어 있어도 얘들 물 줘도 뭐, 어, 이렇게 큰 그건 없습니다. 하엽은 조금 생겼지만. 어, 여기 연화가 보이네요. 아, 제가 그냥은 또 이렇게 그냥 지나치는데 이렇게, 예, 화면에 또 되니까 연화가 보입니다. 이쪽에도 연화가 있네요. 아, 얘들은 씨앗 발아로 이렇게 날아온 것 같습니다. 아, 연화바위 소리 여기에 있거든요. 여기 고무통에. 아, 여기에 지금 연화가 있다 보니까 그쪽으로 간 모양입니다. 이런 고무통이 여름에 날씨 더울 때 아, 굉장히 좋은 것 같더라고요. 여기 보시면 연화가 뭐 굉장히 건강한 모습입니다. 이렇게 여기 백두산 몽골도 있고, 여기 보면 뭐 red and green, 거미줄, 여기도 뭐 전체 합식이네요. 여기도 캥거루네요. 얘들은 캥거루 자구도 있고, 아유, 여기도 연화가 있네요. 야, 역시 뭐 바위솔들 꽃 중에서는, 바위솔들이 아니고 바위솔 꽃 중에서는 거미줄이 제일 예쁜 것 같습니다. 아, 제가 오늘 또 뭐 한 일주일 만인가 <laughs> 오랜만에 영상 담으니까 말이 자꾸 꼬입니다. 음, 이렇게 이제 고무통 아까 말씀드렸죠. 요런 데가 아, 여름에 뭐 굉장히 뜨겁지도 않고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연화가 이렇게 건강합니다. 여기는. 야. 그리고 요 항아리는 제가 또 이제 모양 낸다고 나름 요렇게 물결처럼 저렇게 커팅을 했거든요. 요것도 제가 커팅한 항아리입니다. 얘들도 올 이월 말쯤에 식재한 애들인데, 여기 보시면 로튼드, 아, 여기도 하엽이 좀 많네요. 제가 아, 얼마 전에 이제 자구 떼가지고 앞쪽에 요렇게 한 줄로 어, 줄지어서 식재를 해줬고, 그래도 저기 또 자구가 많이 올라왔네요. 음, 내일은 또 이렇게 하엽 정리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는 립스틱입니다. 립스틱도 어, 이렇게 같이 이월 말에 식재했는데 뭐 잘 성장해가 이렇게, 어, 자구도 많이 내어주고, 여기는 뭐 그래도 그렇게 하엽이 많진 않네요.
그리고 이 항아리 저쪽에서 또 영상을 담으려니까 또 방향도 돌려야 되고 뭐 이래가지고 제가 여기서 보여드립니다. 얘도 로턴드인데 여기도 지금 하엽이 좀 많네요. 여기도 보시면 뒤쪽에 저렇게 제가 통풍이 되게끔 구멍을 뚫어 줬거든요. 아, 정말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저렇게 바람 구멍이 있고 없고 차이가 조금 많이 나는 것 같더라고요. 여기도 로턴드입니다. 그리고 요, 어, 항아리는 제가 오늘 또 이렇게 쇼트에도 올렸는데, 어, 예전에 이렇게 한 장, 재작년인가 몇 년 전에 장마에 여기 완전 초토화가 돼서 이제 이쪽으로 옮긴 애거든요. 어, 얘들은 이끼로 했는 게 아니고 이제 마사로 이렇게 마감했는데 뭔가 뭐 배수가 잘 안 됐던가 뭐 비를 맞췄더니만, 어, 초토화가 돼가 지금은 요렇게 이제 예쁘게 뭐 꽉 찼습니다. 음, 여기 돌이 뭐 하얗게 또 뭐가 끼었네요. 그리고 이 큰 항아리도 이제 제가 아, 처음에 바위솔 시작했을 때 여기에 이제 뭐 모주밭으로 이용한다고 여러 가지를 여기에다가 이제 식재해서 자구를 떼가지고 기와에도 또 식재하고 또 뭐 항아리에도 식재하고 이렇게 한 자구, 자구란다, 지금 모주밭으로 이용한 곳이거든요. 이 큰 항아리가. 지금도 보시면은 여러 가지가 어, 합식되어 있습니다. 얘는 또 레인보우도 있고, 어, 여기는 홍학입니다. 홍학. 지금 뭐 전부 초록종이가 돼 있어 가지고 사실 헷갈립니다. 여기는 부엉이네요. 부엉이도 있고, 이쪽에는 뭐, 야, 와송들은 이렇게 씨앗 빨아를 어디든지 다 하네요. 여기도 홍학이 지금 뭐 육둔지 오둔지 뭐 굉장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아, 얘들은 마호가니 같기도 하고 이렇게 헷갈립니다. <laughs> 저도 사실 여기 피핀도 있고 여러 가지가 여기도 뭐 지금도 합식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음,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얘도 제가 쇼트를 한번 올렸는데 여기도 지금 어, 여기는 하트 바위솔도 있고 뭐 썬버스트, 여기 유토피아, 뭐 여러 가지가 여기도 어, 같이 합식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기는 아스트리드라고 여기 이름표가 있네요. 얘는 아스트리드. 아, 이렇게 뭐 같이 전부 다 합식이 되어 있으니까 요, 여기는 골드로 제가 알고 있는데 지금 물이 이렇게 빠지다 보니까 이렇습니다. 골드도 있고 여기도 뭐 여러 가지가 합식되어 있고, 음, 제가 초창기에 심은 애들은 거의 합식이 많습니다.
여기도 보시면 이제 루비포트하고 또 여기도 보니까 또 같이 합식이 되어 있는 요런 애들은 능견이죠. 능견도 있고 루비포트도 있고 이쪽은 또 피그니즈 같고 그런데 이렇게 다 섞여 있습니다. 거의 다 저희 요렇게 처음에 했던 애들은 합식이 많습니다. 어, 그리고 이 항아리는 어, 제가 올 봄에 이제 솔방울 이사시킨다고, 이쪽은 솔방울인지 저도 지금 이제 초록둥이가 돼 가지고 헷갈리네요. 저쪽이 red and green인지, 한쪽은 red and green, 한쪽은 솔방울 요렇게 제가 식재를 해줬거든요. 이제 색감이 나면 표가 납니다. Red and green이 또 훨씬 색감이 예쁘거든요. 어, 여기 항아리 뚜껑은 요 길람스는 또 표가 확 나죠. 대반. 어, 보면은 길람스 표가 나는데 저쪽은 또 갈리바다, 요 앞에는 또 베이비스타, 전부 초록둥이가 <laughs> 되어가지고 여름이다 보니까 뭐 요렇게, 아, 이렇게 색감이 나야지 자기 본연의 그 모습이 색감이 표가 나는데 그렇습니다. 여름이라가 이렇게 전부 초록둥이가 되어가지고 아, 좀 색감이 알록달록 해야지 이렇게 영상에 <laughs> 담아도 예쁜데, 그죠? 어, 이렇게 몇 년씩 됐는 애들은 꼭 이렇게 와송이 씨앗 발화가 돼가지고 저렇게 나 있습니다. 여기도 지금 여러 가지 합식되어 있죠. 뭐 거미줄도 있고 피핀도 있고 이쪽엔 백두산, 몽골, 뭐 red and green 여러 가지 합식이 다 되어 있습니다. 이쪽도 마찬가지고, 여기는 뭐 제가 새가 그러는지 고양이가 그러는지 계속 여기를 파가지고 뭘 자꾸 식재를 해도 이쪽을 파더라고요. 이제 계피가루를 얹어 놔봐도 그렇고 이래가지고 요 인조돌을 얹으니까 이제는 건드리질 않더라고요. 여기도 와송이 있죠. 얘도 조금 됐는 애들. 이 자박지 화분도 한 삼, 사 년 좀 오래된 애입니다. 이렇게. 여기 벨벳도 있고 뭐 능견, 거미줄, 뭐 피핀, 여긴 또 red and green도 있고 여러 가지 여기도 합식이 되어 있습니다. 초반에 제가 바위솔 할 때는 뭐 거의 다 합식을, 어, 했더라고요. 뭐 그때는 이제 무조건 이렇게 심는 거, 식재하는 거에 뭐 집중을 했죠. <laughs> 어, 요즘은 이제 뭐 한 가지씩 이렇게 식재하고 하는데 예전 거는 이렇게 다 합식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기도 보시면은 와송이 또 씨앗 발아돼가 저렇게 있죠. 여기도 이제 몇 년 됐는 애들이죠. 능견. 어, 여기는 아이핀 같기도 하고 피핀도 있고 뭐 하여튼 거의 보면은 합식이 되어 있습니다. 이쪽에도 마찬가지고요. 저 풀분 족이 이제 솔방울 애들을, 어, 큰 애들을 아까 그 항아리로 이사시키고, 저기는 조그만 자구들만 있었는데 저기도 이제 뭐 꽉 찼네요. 많이 성장했고, 여기도 뭐 피그니즈랑 이렇게 여러 가지, 얘들은 작년에 이제 식재한 애들입니다.
음, 여기는 이제 얘가 골드인데, 골드도 이제 이렇게 물이 다 빠져가지고 뭐 초록둥이 되니까 뭐 골드인지 뭔지 이렇게 표시도 <laughs> 없습니다, 지금. 여기는 로즈 봉황이죠. 얘들은 정말 색감이 이렇게 여름에도 예쁘더라고요. 항상 요 색감을 유지해서 어, 너무 예쁩니다. 로즈 봉황. 아유, 여기도 뭐 다 합식되어 있죠. 능견이랑 피핀이랑 뭐 여기 백두산 몽골, 여기는 아이핀 같기도 하고 뭐 거의 어, 이렇게 합식이 돼 있고, 여기도 여기는 용궁루즈입니다. 용궁루즈. 여기도 이제 그렇게 오래된 애들은 아닙니다. 애들은. 음, 여기는 능견 같기도 하고, 여기는 여기도 또 다른 애들하고 섞여 있네요. 여기도. 아, 얘는 화이트 바이솔 같기도 하고, 여기도 뭐 섞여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얘는 이제 그 토종 인동초, 우리 그 꿀물하우스님이 보내주신 거 지난번에 식재한 애들 많이 성장했습니다. 이렇게 어, 저희 집에 와가 요렇게 여기도 싹이 나오는 게 보이시려나요? 요렇게 나오고 굉장히 잎이 초록초록하니 많이 성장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어, 같이 보내주신 그 안젤리나 D컵 세덤, 이렇게 여기도 보면은 어, 저 육안으로는 이렇게 많이 성장한 게 보입니다. 여기 보신 냄비에도 이렇게 한 냄비 <laughs> 이렇게 뭐 소쿠리에도 저렇게 자구를 제가 꽂아 두었는데 아, 많이 성장했네요. 음, 이 항아리도 굉장히 오래된 애들이거든요. 여기도 뭐 거미줄도 있고 이렇게 보시면 와송이 또 군데군데 씨앗 발아가 되어 있죠. 어, 여기는 거미줄, 이쪽에는 또 red and green도 있네요. 어, 연화도 있고 이렇게 같이 예, 합식이 되어 있습니다. 아, 이렇게 저희 집에 합식되어 있는 애들이 많습니다. 거진 뭐 합식이 많이 되어 있고 이쪽에 특히 합식이 많이 되어 있네요. 아, 예, 오늘은 여기에서 영상을 마감하겠습니다. 제가 뭐 이제 시간 여유가 많다 보니까 뭐 앞으로는 또 자주 영상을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오늘이 칠월의 마지막 날이네요. 어, 여러분들 다 건강관리 잘 하시고 또 늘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